안녕하세요. DDR부동산연구원의 서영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축허가 및 신고와 그리고 취소입니다. 우리가 펜션용 전원주택을 짓거나 카페를 하기 위해서 근생 건축물을 지으려면 관할 허가청으로부터 건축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때 건축은 신축, 증축, 개축을 말하는 거죠. 즉 건축물을 건축하거나 대수선을 하려면 허가권자인 시장, 군수, 구청장으로부터 허가를 받아야 하고, 21층 이상의 건축물은 광역시장 등 상급기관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건축법 제11조 1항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때 허가권자인 지자체장은 건축법 허가 기준에 따라 허가 여부를 결정하는데, 건축물이 소형인 경우에는 허가가 아닌 신고로서 가능합니다. 즉 건축법 제11조에 해당하는 허가 대상 건축물이라도 소규모 건축물은 허가 아닌 신고로서 허가에 갈음할 수 있다라고 건축법 14조 1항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때 신고란 허가권자의 재량권이 거의 없는 허가를 말합니다. 그림을 보시면 왼쪽 그림은 전원주택이고, 이런 전원주택을 이제 펜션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오른쪽 건물은 야외 카페를 할 수 있는 길가의 건축물이고요. 먼저 허가란 강학상 일반적 금지를 일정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에 한해 허용하는 것으로, 허가의 종류는 개발 면적에 따라 크게 다릅니다. 건축허가, 개발행위허가, 산지전용허가, 농지전용허가, 하천조명허가, 허가의 종류는 무지 많지만 개발 면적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소형 면적을 개발하는 경우 허가는 건축신고, 개발행위허가, 농지전용허가 또는 산지전용허가 등이고, 중대형 개발에는 이 건축허가, 개발행위허가, 전용허가에 수많은 환경허가 및 또 주민보호 등이 추가돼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대법원에서 정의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허가란 법령에 의한 일반적인 상대적 금지를 특정한 경우에 해제하여 적법하게 일정한 사실행위 또는 법률행위를 할 수 있게 해주는 행위를 말하고, 신고란 사인이 행정청에 대해서 일정한 사항을 통지함으로써 공법적 효과가 발생하는 사인의 공법 행위를 말한다라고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문에 있습니다.
자, 신고제의 근본 취지는 허가제보다 규제를 완화하여 헌법상 기본권인 국민의 자유권을 보다 넓게 보장하는 한편 행정청이 그 행정 목적상의 필요에 따라 정보를 파악 관리하기 위하여 국민으로 하여금 행정청에 미리 일정한 사항을 알리도록 하는 최소한의 규제를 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게 대법원 전원합의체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죠. 유권해석하고 있는 겁니다. 자, 건축물을 짓기 위해서 우리가 건축허가 신고를 신청하는 경우 허가권자는 이미 개발행위 허가의 공사가 완료된 대지인 경우 건축허가나 신고만을 검토하고, 건축 목적의 개발행위 허가는 이 건축허가나 신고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는 임야 또는 농지의 경우에는 형질 변경 목적의 개발행위 허가 등을 같이 검토해야 되는데, 이때 소형 건축물의 경우에 건축 신고에 이런 개발행위 허가 의제 처리되는데, 의제 처리된다고 해서 그 건축 신고에 의제 처리된다고 해서 의제 처리되는 개발행위 허가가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림을 보면 왼쪽 그림에는 저수지가에, 오른쪽 저수지가에 마을길을 통해서 왼쪽에 임야가 있고, 이런 밭이나 임야에다가 건축허가를 넣을 때, 그리고 오른쪽을 보면 바닷가에 건축을 하는 건데 이미 여러 개의 건축물이 펜션이 지어져 있고 그 위쪽에 임야에다가 건축을 하게 되는데, 자, 캠핑장이 되든 이런 경우에 신고라 하더라도 형질 변경 목적의 개발행위가 의제된 신고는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신고란 법령에 맞게 신청하면 사실상 신고가 종료되는 자기 완결적 신고가 있고 수리를 요하는 신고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로 나뉜다는 거죠. 이 수리를 요하는 신고란 건축 신고에 다른 법령의 허가가 의제 처리되는 경우를 말하는데, 건축 신고에서 다른 법령에 의한 허가 기준까지 검토, 즉 심사해야 하기 때문에 수리를 요하는 신고는 사실상 허가제와 거의 비슷해서 허가권자에게 수리하지 않을 재량권이 있다고 대법원이 해석하고 있습니다. 판결문 읽어보겠습니다. 건축법에서 인허가 의제 제도를 둔 취지는 인허가 의제 사항과 관련하여 건축허가 또는 건축신고 관할 행정청으로 그 창구를 단일화하고 절차를 간소화하여 비용과 시간을 절감함으로써 국민의 권익을 보호하려는 것이지, 인허가 의제 사항 관련 법률에 따른 각각의 인허가 요건에 관한 일체의 심사를 배제하려는 것으로 보기는 어렵다라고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에서 유권해석하고 있습니다. 즉, 간이한 신고에 개발행위 허가가 붙었다 하더라도 개발행위 허가를 면제해 주려는 게 아니고 건축 부분만 간이하게 신고로서 하는 것이고, 나머지 개발행위 허가, 뭐 농지전용화, 하천정화 이런 것들이 같이 붙어 있다면 그 부분도 그 법령에 의한 허가 기준에 맞아야만이 수리되는 것이다. 신고를 하더라도. 신고는 법령에 맞게만 신청하면 받아줘야 되는 기속행위인데 개발행위 허가는 재량행위라는 거죠. 그래서 건축 신고에 의제된 개발행위 허가는 재량행위이므로 수리를 요하는 건축 신고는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된다. 사실상 허가나 같다. 즉 법령에서 허가권자에게 위임한 범위 내에서 허가청은 재량적 판단을 하는 것이라서 허가 또는 신고가 보완 또는 반려 처분이 될 수 있습니다. 건축 신고는 법령에 맞게끔만 넣어도 허가권자가 수리해야 되는 것인데 거기에 개발행위 허가가 들어가면 개발행위 허가는 국토계획법에서 위임한 범위 내에서 허가권자가 도시계획 조례 등에 의한 기준에 의해서 재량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뭐 주변 환경의 보호라든지 주변 환경과 조화라든지 이런 건 좀 추상적인 허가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재량적 판단을 하게 되기 때문에 허가이든 신고이든 보완 또는 반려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때 법령이란 건축 및 국토계획법뿐만 아니라 도시지역에서는 주로 지자체 건축조례의 규정이 있고 비도시 지역에서는 주로 도시계획조례 허가 기준이 위임돼 있어서 국민은 개발하려는 부동산 소재지 관할 지자체의 각종 조례까지 포함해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건축법의 신고 절차는 허가보다 시간과 비용이 조금 절약되는데 그 대상은 바닥 면적이 85제곱미터 이하인 증개축, 그러니까 신축이 아닌 거죠. 그 다음에 비도시 지역의 2층 이하이고 200제곱미터 미만의 건축물, 신고 대상 건축물은 85제곱미터 증개축이 첫 번째, 두 번째는 비도시 지역, 비도시 면적이 아닙니다. 비도시 지역에서 2층 이하 200제곱미터 미만의 건축물은 신고 대상이고, 그 다음에 소규모 건축물이 있고, 세 번째는 산업단지 등에서 2층 이하이면서 500제곱미터 이하인 공장은 신고 대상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소규모 건축물을 보겠습니다. 민박 펜션용 건축물은 농어촌 정비법에서 230제곱미터까지 허용되므로 만약 비도시 지역에서 신고 대상 건축물이 아까 200제곱미터 이하라 그랬죠? 그러니까 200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지어서 펜션이 230제곱미터까지 허용되니까 200제곱미터 가지고 펜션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신고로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또 소규모 건축물이란 연면적 100제곱미터 미만이거나 표준 설계 도서로 한 건축물이므로 이런 것도 전원주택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 100제곱미터면 약 30여 평입니다. 전용면적 30여 평이고 주변의 토지를 사용할 수 있다면 30여 평이면 굉장히 큰 평수거든요. 그리고 읍면 지역의 경우 200제곱미터 이하의 창고, 또 400제곱미터 이하의 축사, 작물 재배사, 온실 등은 소규모 건축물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개발행위 허가는 허가이지만 건축은 신고이므로 법령 기준에 맞추면 할 수 있는데 형질 변경 때문에 어렵다 그 말입니다. 다음, 건축 허가를 받은 자는 2년 이내에 공사에 착수해야 하고, 건축 신고를 한 사람은 1년 이내에 공사에 착수해야 됩니다. 이게 법에 있는 의무죠. 만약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착공을 1년 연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한 내에 공사에 착수하기 전에 건축법 21조의 법정 양식에 따른 공사계획을 허가청에 제출해야만 합니다. 이것을 착공계를 제출한다라고 합니다. 자, 건축법 11조의 건축허가 한번 보겠습니다. 건축허가 7항에는 취소 사유가 있습니다. 허가권자는 제1항에 따른 허가를 받은 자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허가를 취소하여야 한다. 취소할 수 있다가 아니고 취소하여야 한답니다. 허가권자의 의무이죠. 다만 제1호에 해당하는 경우로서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인정되면 1년의 범위에서 공사의 착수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 1. 허가를 받은 날로부터 2년, 공장 건축물은 3년인 거고요. 2년 이내에 공사에 착수하지 않은 경우, 공사의 착수가 뭐냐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건축허가를 받은 날로부터 2년 이내에 공사에 착수하지 않으면 허가를 취소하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3년까지 착수기간을 연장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2호 허가기간 내에 공사에 착수했으나 2년 또는 3년 내에 공사에 착수했으나 공사의 완료가 불가능하다고 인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가를 받아서 공사에 착수는 했지만 뭐 6개월이라든지 1년이라든지 뭐 이렇게 묵혀두고 또 뭐 소유권 분쟁이 되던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공사의 완료가 불가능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취소해야 한다. 그 다음에 3호 21조에 따른 착공신고 전에 경매 또는 공매 등으로 건축주가 대지의 소유권을 상실한 때부터 6개월이 지난 이후 공사의 착수가 불가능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허가를 취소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착공 후와 착공 전후로 이제 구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착공 신고 전에 경매나 공매 등으로 소유권이 바뀌어버렸을 때는 6개월이 지나면 새로운 토지 소유자와 건축주가 얼른 합의를 해야 되는데, 그게 합의가 안 돼서 착공계를 낼 수가 없다면 공사에 착수를 할 수가 없잖아요. 착공계 없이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취소 사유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공사의 착수에 대한 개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허가청에 착공계를 제출했다고 하여도 실제 공사를 하지 않으면 건축법이 정한 착공, 즉 공사의 착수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2년 이내에 착공하지 않으면 건축허가의 취소 사유가 됩니다. 이때 유의할 점은 건축신고는 건축허가와 달리 2년 이내에 착공하지 않으면 신고 효력이 자동 소멸하는 겁니다. 허가는 꼭 그러는 건 아니지만 계고 및 청문 등을 통해서 취소를 해야 되는 것이나 신고는 2년 이내에 착공하지 않으면 자동 소멸된다는 거죠. 이건 다음 시간에 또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공사에 착수하지 아니한 경우 건축허가를 필수적으로 취소하도록 하여 착공기간을 법정한 것은 건축 관련 공사의 안전 확보, 국토 효율적 이용 및 환경 보존 등 다양한 공익적 고려 요소를 합리적으로 반영하기 위한 것으로 건축주로 하여금 공사에 필요한 제반 준비를 하여 착공을 유도하고자 하는 것인데, 허가 후에, 건축허가 후에 공사의 실제 착수 시점에 따라 이 법정기간 2년 또는 3년 이 종료 시점이 달라지므로 착공에 대한 해석이 중요합니다. 대법원 판례 하나 보겠습니다. 그럼 착공을 뭘로 보느냐? 건축허가를 받은 후 토지상의 창고와 부속 건축물을 철거하고 분진을 방지하기 위한 가설 울타리 공사를 하다가 공사를 중지했고 건축물의 신축을 위한 굴착공사에 착수하지 아니하였다면 건축법에 의한 관계 명령의 규정 내용에 비추어 볼 때 건축물의 실축공사에 착수하였다고 볼 수 없다. 그러니까 착공의 시점은 건축물의 터파기 이후가 착공으로 본다는 것이지, 그 이전에 기존 건물을 철거하거나 뭐 가설 울타리를 설치하는 정도는 착공으로 볼 수 없다라고 대법원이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2년 또는 3년 이내에 건축물 터파기를 안 했으면 착공으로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지금 기존의 판례는. 자, 이런 경우는 만약에 터파기를 하기 전에 형질 변경을 해야 되고, 형질 변경이라는 개발행위 허가를 통해서 형질 변경을 하면서 뭐 진입로가 막혀버렸다든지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공사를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면 이거 어떡하냐는 거죠. 이건 다음 시간에 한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로 하고, 다음 이제 건축허가의 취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또 건축허가의 취소는 위반 건축물 등인 경우에는 꼭 청문을 실시해야 하나 건축법 86조에 그리 되어 있습니다. 위반 건축물인 경우에는 청문을 실시해서 취소를 해라. 그러나 건축법 11조 7항에 의한 허가는 꼭 청문을 실시할 필요가 없다고 대법원은 유권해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법정 착수기간의 경과로 2년 또는 3년의 경과로 인해서 건축허가의 취소 처분에 앞서 청문 절차를 실시하지 아니했다 하더라도 모두 절차 위법은 아니지만 개발행위 허가 의제된 경우에 허가 취소는 사전 협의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법원 판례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건축법상 건축허가 절차에서 국토계획법상 개발행위 허가 기준 충족 여부에 관한 심사가 누락된 채 건축법상 건축허가가 발급된 경우, 그러니까 개발행위 허가 심사 안 하고 곧바로 건축허가가 발급된 경우에 그 건축법상 건축허가는 위법함으로 취소할 수 있다. 이때 건축허가를 취소한 경우 건축행정청은 개발행위 허가권자의 사전협의를 통해서 국토계획법상 개발행위 허가 기준 충족 여부를 심사한 후 건축법상 건축허가 발급 여부를 다시 결정해야 한다. 그러니까 건축허가는 법정기간이 지나면 취소할 수 있는데 취소 후에 또다시 건축허가를 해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는 건축허가 기준만 볼 것이 아니라 개발행위허가 기준에도 맞는지 개발행위 부서와 협의한 후에 허가해라, 이런 말입니다. 자, 이번 시간 정리하면 펜션용 전원주택 또는 카페용 소형 근생 건축물은 건축 신고로 가능하지만 만약 그 대지가 개발행위 허가로 대지조성 공사가 완료되지 않은 임야 또는 농지라면 그 대지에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개발행위 허가를 먼저 받아서 대지조성 공사를 한 후에 그리고 건축 신고를 해야 되는 것이 맞으나 국민 및 행정 편의를 위해서 건축 신고에 개발행위 허가 등 형질변경 허가를 위한 각종 허가를 동시에 받게 될 때에는 사실상 허가와 같은 어려운 수리를 요하는 신고에 해당될 것이다. 그래서 실제로 건축신고는 건축시사가 세움터를 통해서 허가청에 제출하지만 개발행위 허가, 그러니까 형질변경 목적의 개발행위 허가가 의제되지 않은 건축신고는 건축사를 통해서 그냥 해도 되지만 형질변경이 의제된 건축신고는 반드시 토목측량 설계 사무실에서 그 허가권자와 사전협의를 한 후에 건축사를 통해서 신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